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새로 나온 니케 에이드 사용 가이드와 리뷰 영상입니다. 자, 먼저 에이드를 뽑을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절대 뽑지 마세요. 에이드를 뽑을 수 있는 분들은 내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거나 한 중과금 이상, 그리고 도감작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요. 내가 무과금, 소과금, 그리고 중과금도 사실 좀 빡세긴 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냥 바로 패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뽑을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안 뽑아도 절대 꼽지 않습니다. 이번 솔로 레이드에서도 써도 되지만 굳이, 굳이 쓸 필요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조합을 많이 해봤는데 차라리 통상, 통원뜬, 몰드나 그런 거로 나중에 얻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한정 아니니까요. 솔직히 이 에이드라는 니케는 배포로 나왔으면은 훨씬 낫지 않았을까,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스킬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1스킬, 아군 전체에게 전투 시작 시에요. 해로운 효과 면역, 약간 안티 포션 같은 느낌입니다. 지속시간은 따로 없고 무제한 지속입니다. 한 번, 한 번. 그러니까 디버프 한 번당 이 중첩이 한 번씩 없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자신의 체력이 90% 이하가 되면은 시전자 기준 공격력 증가를 발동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공격력 올라가는 수치가 굉장히 낮아요. 스킬작을 하시더라도. 스킬작 하는 걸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 다음에 스킬 2, 일반 공격 420회를 하게 되시면은 그 해로운 효과 면역이 다시 갱신이 됩니다. 근데 420회 갱신하는데 한 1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60초. 60초 정도, 60초 좀 안 되네요. 60초 좀 안 되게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공격 120회 공격 시 아군 전체에게 최대 체력만, 시전자 기준 최대 체력만 5초 유지입니다. 요거는 이제 마스트의 효과죠. 마스트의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게 버프가 유지가 좀 애매한 게 뭐냐면 일반 공격 120회 하는데 15초가 소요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의 쿨 타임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한 10초? 이 공증 쿨 타임 실질적으로 한 10초 정도 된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버스트 스킬, 아군 전체에게 시전자 기준 최대 체력만이에요. 또 마스터랑 똑같습니다. 10초 유지. 10초 유지고 시전자 기준 공격력 10초 유지. 그래서 이런 버프와 디버프, 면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버프력 자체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 그냥 쏘쏘하게 쏘쏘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스킬 강화를 하셨을 경우에 올라간 수치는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그냥 444 정도만 해서 쓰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물론 그냥 키우는 것 자체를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굳이 이번 솔로 레이드에 필요한 니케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걸 넣는다고 해서 드라마틱한 변화가 일어나진 않습니다. 편해지는 건 맞지만. 그리고 약간 오류가 좀 있어요.
어떤 오류가 있냐면 체임버에서 계속 사용을 해봤는데 분명 면역이 들어가 있는데 디버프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 어떤 좀 이상한 경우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디버프가 들어와 있더라도 이 해로운 효과 면역이 들어가게 되면 그 디버프가 사라지게 됩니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큐브는 Relic Bear 주세요. Relic Bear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비는 굳이 overload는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준다면은 장탄 위주로 주시는 게 좋겠죠. 리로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그럼 실전으로 사용하는 거를 잠깐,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길게 해도 큰 의미는 없기 때문에 면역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PVP도 사용을 할 수는 있는데, 근데 요즘은 예전에 이제 푸바 스턴 덱 있잖아요. 그런 걸 이제 카운터 치는 용도로 사용하지 그거 말고는 큰 의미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나중에 디버프 덱이 나온다면은 그때 좀 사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볼게요. 띵 하면 이제 디버프가 들어오거든요. 근데 면역이 걸린 상태로 전투를 했기 때문에 디버프가 들어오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클미카나 이제 코코아는 디버프 해제해주는 그런 니케잖아요. 이것도 같은 이제 비슷한 느낌의 니케긴 한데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클미카나 코코아는 디버프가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버스트를 써줘야지만 해제가 가능하고, 에이드는 이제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냅두면은 지 알아서 해제하고 면역하고 그런 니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또 디버프 들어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버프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모더니아는 <laughs> 디버프가 들어오더라고. 이게 웃긴 게 모더니아가 이제 디버프가 들어온 게, 이게 참 모더니아의 그 디버프 있는 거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들? 장탄을 줄이는 디버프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에이드가 지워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디버프 덱 쓰실 때는 모더니아랑 에이드를 쓰지는 마세요. 요거는 제가 보여드리려고 데려온 거니까. 네, 좀 이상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A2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2도 이제 코코아나 클미카랑 쓰면 안 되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얘도 지금 모더니아에 가지고 있는 디버프를 날려버리기 때문에 모더니아랑 쓰게 되시면은 디버프는 계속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니케들은 뭐 디버프가 다 해제된 상태니까요.
장전이 필요해. 리로드, 커버 부탁해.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계속하자. 최고의 서비스 모시겠습니다.
딱 이 페이지까지만 잠깐만 볼게요.
후문 개방, 돌진 사격!
잠깐 기다려주시겠어요?
그리고 에이드가 탄 속도가 더 빠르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최고의 서비스 모시겠습니다. 제게 맡기세요.
자, 들어옵니다.
금방 점검하고
자, 방금 보셨죠? 방금 에이드가 그 효과, 면역 효과가 들어오게 되면은 방금 테두리에 빙글빙글 돌면서 약간 방패 모양이 생겨요. 그거 방금 디버프 들어오면서 없어지는 걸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 일단 에이드를 활용하시면은 약간 요런 느낌의 운영을 하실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족스러우셨나요?
그러니까 딜적인 요인보다는 이제 디버프 케어를 조금 더 편하게 하기 위한 그런 니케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효과 면역이라고는 하지만 이제 지속적으로 디버프가 들어온, 만약 이미 디버프가 들어온 상태더라도 에이드가 효과 발동하면 디버프를 없애주는 그런 효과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웬만하면 너무 무리해서 뽑지 마시고요. 도감작이나 이제 과금 좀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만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에이드를 쓰게 되시면은 덱 조합도 까다로운 부분도 있어요. 아무래도 이버로 나오다 보니까 누아르 블랑이나 티아 나가엔 절대 쓸 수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만약 버쿨감이라도 가지고 나왔다면은 훨씬 더 활용도가 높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참 아쉬운 부분입니다. 성능은 좀 배포캐 정도의 성능이지 않나, 일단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떤 추후에 더 에이드를 사용할 수 있는 콘텐츠나 그런 게 나온다면은 평가가 조금 더 달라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에이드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